처음 만난 그날의 장면, 참 나답지 않던 그 떨림, 네 표정이 서있던 날 잊은 듯 맘 설레게 했던 예쁜 웃음, 봄날처럼 포근한 눈빛, 내 맘을 녹였던가 봐. 두 눈에 씌워진 콩깍지처럼 너의 모든 순간이 예뻐 보여. 그대가 내게 준
설렘이에요.
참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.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달콤해진 맘이 매일 팝콘처럼 튀는 느낌, 달디단 당신의 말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
소리 질러!
어느새 익숙한 감동, 사랑스럽게만 보이는 맘, 당신과도 나눠보고 싶은 이맘, 뻥하고 터질 것 같은 기분.
준비됐어?
그댈 보면 행복해져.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달콤해진 맘이 매일 팝콘처럼 튀는 느낌, 달디단 당신의 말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믿을 수 없어 매일같이 행복해져. 둘만의 모든 순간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 사랑이란 벚꽃잎이 걸음마다 휘날리지. 함께한 모든 순간도 터질 듯 설레 마치 팝콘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좋은 추억 되세요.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.
아, 확실히 연습한 티가 나네요.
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. 떨림을 잊었던 맘도
같이. 아니에요. 잠깐만, Popcorn?
떨림을
제가 해드릴게요. 한 번만 불러주시겠어요? 시작! 아니. 처음 그날처럼부터. 하나, 둘, 시작.
처음
팝! 콘! Popcorn! 이거라고요. 저기요. 제가 만들었어요.
떨림을 잊었던 맘도
Popcorn! 어? 자, 정정하겠습니다. 여러분. 여기서 정하겠습니다. 제가 하는 걸로 해주실 거죠? 제가 불러드릴게요.
떨림을 잊었던 맘도
Popcorn! 그렇죠. 갑니다. 갑니다. 그리고 호우 할 때 진성이 아니에요, 여러분. 호우! 이거예요. 아시죠? 가볼게요.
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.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Popcorn.
Yes! 바로 이거였습니다. 역시, 역시 최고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한 번 더? 한 번 더? 아, 익숙해져야 되니까 마지막 한 번 할게요. 시작!
처음 그날처럼 그댈 보면 행복해져. 떨림을 잊었던 맘도 터질 듯 설레 마치 Popcorn.
여러분 즐겨주세요. 어떻게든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포토타임이 있습니다. 아니에요. 안 끝났어요. 포토타임이 있어요, 여러분. 같이 사진 찍어주실 거죠? 그러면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뭐야, 또 뭐가 있네? 사랑이란 봄꽃잎이 경수의 걸음마다 휘날려.